안녕하세요. 피디에프를 번역하는 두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어, 첫 번째로 어, 무료 번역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이트의 경우는 그 피디에프의 틀을 유지를 해주면서 번역을 해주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편리하다고 할까요? 하지만 단점이 두가지가 있습니다. 용량이 십 메가 이하로 한정이 되고, 그리고 번역의 질이 구글에 비해 약간 떨어지는 편입니다. 두 번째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은 알피디에프라는 프로그램을 보시면 어, 피디에프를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그런 능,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텍스트로 변환을 한 뒤에 텍스트 파일 같은 경우는 이제 원본과 대조를 해서 좀 필요 없는 부분, 이런 뭐 약간 좀 조잡한 부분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은 편집자 편집을 통해서 그 필요한 내용만 걸러낸 다음에 어, 구글 번역 사이트에 가서 문서를, 문서를 클릭을 하고 그 해당하는 그런 번역 문서를 선택을 해줍니다. 해당하는 선, 번역 문서를 하나 선택을 해주고, 자, 이것을 번역하기를 해서 이렇게 번역이 나오면 이것을 익스플로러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예. 그리고 어, 파일 형식을 텍스트 파일로 해서 저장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면 그 굉장히 좀 구글 같은 경우는 이제 장점이 번역이 비교적 부드럽기 때문에 편집만 잘 하시면 상당히 좀 효과적인 그런 번역의 그런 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그 원본과 대조를 해가면서 어, 읽으시면 조금 더 좀 번역을 하시는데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 네, 이상으로 그 두가지 그 번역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